모두 이제 자기 그 driving을 끝내고 옆에 이제 보조석에 앉아서 테스트 driving 하는 그런 코스입니다. 저도 이제 좀 이따 테스트 driving 저렇게 탈 건데 서킷에 직접 나와서 이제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할게요. 그래요. 현재는 알에스 차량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기존에 알팔로 차량을 탑승을 했고, 지금 이제 알에스 시리즈를 택시 driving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전체 알에스가 갖고 있는 느낌, 알에스를 총 직결해서 이렇게 지금 탈 수 있는 그런 느낌인 거죠. 잠시 후에 이제 차량이 이제 들어올 텐데, 또 한번 영상으로 또 담아보도록 할게요. 음. 날씨가 워낙 덥긴 하네요. 아. 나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땀이라든지 이런 거를 보호하기 위해서 타는 건데, 지금 좀 들어왔습니다. 네, 지금 앞 차량이, 어, 알팔로 지금 막 들어왔고, 알팔 모델 이렇게 좀 들어왔죠. 이제 알팔이 앞에 이제 선두로 지금 나서고, 그 뒤로 네, 지금 막 나갔죠. 네, 이제 알에스 세븐도 나가고요. 네, 다시 아우디 알팔이 또 나갔습니다. 저 정도의 차량을, 어, 제어하면서 갈 수 있는 이런 느낌을 솔직히 이제 이런 서킷에서만 안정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서킷 주행을 해보고 나오고 나면은 이 아우디 알에스 시리즈나 아우디 알팔 모델에 대한 어떤 느낌을 확연하게 이제 다르다 이런 걸 느낄 수가 있죠. 네, 저도 이제 타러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.
이 차는 알에스 식스입니다.
네.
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
버텨야 되는데.
일 점 오 지를 견디고 계셨습니다.
어우. 지금 아우디 R8. 네, 지금 midship 엔진이죠. 네, 브이 텐. 어, 네네네, 빨리 타겠습니다. <laughs> 네.
자, 자. 이번에는 이제 퍼포먼스 모드입니다. 자석의 장치가 해제되는 모드로.
네, 네, 네. 아, 역시 이제 느낌이 다르네요. 진짜 중력을 벗어나고 있습니다. 저 좀 보이시죠?
네, 아우디 알팔의 육백 마력대의 출력이고요. 이 차량을 지금 마치 순한 양 다루듯이 지금 조절하고 계시는데, 네, 옆에서 지금 감탄을 지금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.
주로 좀 가볼까요?
네네. 네.
반갑습니다. 네, 빨간 차량으로 이동해주세요.
다음은 알에스 세븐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이 차는 알에스 세븐이죠?
알에스 세븐입니다. 네, 알에스 식스와 마찬가지로 곧 출시 예정인 차량이에요.
그,
근데 이제 알에잇보다 훨씬 더 무거워요. 알에잇이 천육백칠십 킬로그램, 얘가 이 점 이 톤이 넘습니다.
어. 출력도 낮은 반면에 공차 중량도 높다.
네, 그래서 이제 이건 아무래도
어떻게 컨셉이 다른 거야?
의 뭔가 편안함도 있고 성능도 있고 알에이트 사실 데일리라고 하지만 두 명밖에 탈 수 없고 이런 그렇죠, 그렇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거움에도 불구하고 사실 이런
불구하고 사실 이런 코너링 밸런스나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좋아요. 일 점 일 주 정도 이쪽으로 이게 엄청난 회전을 원심력이잖아요. 순방향, 정방향.
뭔가 걸리는 네.
지방에.